그치? 강연 요새 좀 마음에 안 든다.
아직 고2에
졸라 저 완전 그 중2병 같은 느낌. 자, 우리 요거부터 해보자. 요거부터 빨리 풀어보자. 야, 이거 범위 어떻게 나오냐? T로 하면. T의 범위가 얼마나 나오지?
4분의 파이에서 4분의 37 파이요.
뭐라고?
4분의 파이에서 4분의 37 파이.
시발. 뭐라고? 다시. 왜 그렇게 나와? 아, 3을 곱해야 되는구나.
네.
9파이 더하기 4분의 파이가
아, 나, 진짜. 알았어.
상관없음. 4분의 1 파이.
37파이까지? 아, 오케이. 4분 37. 4분 37 해봐야 뭐 9파이 하나 넘는 거잖아. 그지? 간단한 거네. 뭐, 난 뭐. 그러니까 어쨌든 그러면 얘는 더 풀 필요 없는 거예요. 사실 부등식을 푸는 거가 조금 더 디테일이 들어가는 거고, 얘는 그냥 여기 4분의 파이 여기 시작하는 거지.
좌밥이.
4분의 파이에서 시작해서 한 칸, 2파이, 맞나? 2파이, 그 다음에 4파이. 어디까지 가야 된다고? 9파이? 9파이 맞나? 이거 9파이, 아, 이거 8파이가? 여기 9파이네. 여기다가 4분의 파이까지 이렇게 더 가주면 되는 거지. 맞지? 됐나? 됐지? 자, 여기서 어차피 요 점은 상관없어. 요쪽 밑에는 상관이 없는 게, 어차피 우리가 이걸 t로 놓으면 sin t가 4분의 1일 때를 찾을 거 아니야. 그지? 그럼 4분의 1일 때를 찾는데, sin t가 4분의 1이 되는 지점이, 한 번 더 해야 돼. 2파이, 4파이, 6파이, 씨발. 그러네. 한 번 더 해야 되네. 쏘리. <laughs> 이현이 예리하네. 자, 잘. 8파이. 아, 여기 9파이야? 아씨, 짜증나네. 자, 요렇게, 여기까지 맞지? 됐지, 이제? 됐지? 뭐, 지울 생각을 안 하고, 미친놈아. 자, 갑시다.
지은 생각을 안 하고.
야! 그럼 이제 봐봐. 야, 얘가 4분의 파이일 때가 얼마야?
왜?
<laughs> 얘가 4분의 파이일 때 얼마냐고, 사인 4분의 파이. 2분의 루트 2잖아.
네.
2분의 루트 2가 커, 얘가 커?
잠깐만.
얘가.
얘가 크지?
네.
얘가 큰 거지? 요 밑에 그려야 된다, 이 말이지. 뭔지 몰라도.
아, 잠깐만, 하나를 빼야 되네.
아니, 아니, 아니.
맞지?
네, 아홉.
오케이. 그지? 그래서 이걸 미친 이래 그리면 안 되는 거야, 말도 안 되게. 아니, 대소관계 비교를 하고 뭘 해야지. 그지? 그럼 한 개, 두 개, 세 개. 뭐 하나를 빼야 되네, 미친놈들 와 이리 많아. 이렇게 된다. 됐습니까? 알겠지? 아, 설마 이렇게 끈 거야, 진짜로? 이렇게 끈 거야? 설마 이렇게 끈 거야?
진짜 그럼 아무 생각도 안 하고. 나는 뭐 이렇게
설마가 진짜가 됐어.
아, 그러지 마, 제발 좀.
<laughs> 아니 이거는
이번에는
아니, 하나 뺐어. 아니, 하나를 뺐어 근데.
선생님 칠판을 보호하기 위해서.
아, 누구 지금 이 다 했는데, 누구 내 테스트 이제부터 칠 건데, 할 때 이딴 식이면 누구 진짜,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20문제 테스트 쳤는데, 한 뭐, 이게 정답률이 한 80%가 안 되는 놈들은 나중에 저 격리시킨다, 알겠지? 알았어?
야, 성현아, 격리하자.
내가 지금 미리 하고 있는 거야, 테스트를. 알겠지? 격리시킬 거야. 격리시켜서 너희가 안 되는 유형만 따로 해가지고 정리될 때까지 하고 갈 거야. 알았지?
성현아, 격리하자.
<clears throat>
성현이 격리해요, 우리.
마지노선 80%야, 알겠지? 자, 이 문제 한번 풀어볼게. 자, 풀어보자. 자, 봐봐. 이 문제도 봐봐. 자, 형들. 잘 들어. 자, 이 문제 봤어? 지금 봤지? 풀었어?
네.
아, 풀고 있어요, 쌤.
알았어. 이거 푸는데 오래 걸릴 필요가 없어.
열심히 그래프 그리고 있어요.
자, 앞에 봐. 오래 걸릴 이유가 없잖아. 자, 해볼게. 자, 보자.
하고 있던데.
일단, 내 답하고 이런 거 적지 말고, 자, 앞에 봐봐. 아, 봐봐. 어떻게 푸는지 한번 보자. 한번 보자, 보자. 봐봐. 자, 봐봐. 지금 얘 둘이가 합쳐진 더하기로 돼 있는 이런 그래프를 따로 그려서 뭔가 이 문제를 푼다는 건 일단 말이 안 된다는 게 느껴지고, 어? 그럼 뭔가 작업이 필요한데, 그지? 얘는 제곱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하나를 뭐 제곱을 이용해서 빼가지고 처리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잖아.
뭐가 보이나?
그럼 이 부분, 이 문제에서 일단 봐봐. 일단 생각을 해보는 거야. 이 문제에서
이현이 엄마 같아. 어.
왜 이래 틀린 거야?
무존재.
아니, 이대로 써요. <laughs>
왜 틀린 거야? 왜 틀린지는 알아, 이거?
충격받았.
확인해야지, 가면. 확인을 안 하면 안 돼. 알겠지? 자, 한번 봐봐. 잘 봐봐. 한번 봐봐. 그럼 얘는, 지금 봐봐. 얘는 뭐야? 얘는 지금 딱 봐도 유리함수로 푸는 느낌이야.
모르겠어.
지금 분수의 1차로 되어 있으니까. 그지? 자, 그럼 봐봐. 그럼 유리함수로 풀 수 있는 방식이 있지. 우리는 알고 있단 말이야. 코사인 분의 사인이 탄젠트라는 거. 이제 코사인 나누면 되는 거지. 근데 코사인 나누면 되는데, 봐봐. 코사인 나누면 되는데, 자, 아이 봐봐. 아이 봐봐. 코사인으로 나는 무조건, 나도 항상 언제나 그래. 나누면 의심해. 그럼 코사인 x랑 그래프를 나눌 건데, 코사인 값을 나눌 건데, 코사인 x도 0이 된 지점이 있어, 없어?
있노.
있잖아. 근데 저 정의역을 그래서 저렇게 세팅해 놓은 거야.
아.
제 정의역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야?
이용이 안 되노.
0, 여기가 2분의 파이지? 그럼 4분의 파이 여기 아니야? 여기만 지금 표현해 놓은 거잖아. 그래서 나눌 수 있는 거야. 알겠어? 그런 생각을 안 하고 문제를 풀지 말란 얘기야, 내 말은. 알았어? 자, 가자. 아, 지금 뭐, 내신 성적 봤는데, 뭐 별로 크게 문제가 안 될 수도 있는데, 어? 만약에 수능 치면 그런 데서 주어진다고. 자, 봐봐. 그럼 얘는 코사인 x를 나눠주면, 뭐 어차피 이거 똑같으니까, 그지? 잠깐만, 2 마이너스 탄젠트 x, 그 다음에, 3 플러스, 2 탄젠트 x, 이렇게 되는 거다, 이 말이야. 됐나? 오케이?
그냥 나오네.
그지? 자, 그러면 이제 이거 나눌 수 있으니까 왜? 이거 여기서 이렇게 해서 나누면서 코사인 x가 이렇게 써놔야 되겠네. 이렇게 써야 되는 거야. 어? 서술형 쓸 때는. 코사인 X가 양수인 이유는 뭐 때문에? 정의역이 코사인이니까.
정의역이
그지? 어? 그래서 이런 말 써놔야 되는 거야. 서술형 쓸 때. 그럼 선생도 생각 안 하고 있다가, 어, 맞네. 그게 들어가야 되네? 그럼 다른 애 다 조진다고. 그렇게 되는 거지.
야미.
그지? 그걸 노리는 거지. <laughs> 사실은. 그지?
우리 모두 안 적으면
그냥 양변에 얘를 뭐 아래 위로 코사인 X로 나누면 이렇게만 하는 것보다 나누는 이유가 있으면 선생님도 그냥 당연히 나누는 거니까 생각 안 했다가 그럼 이거 안 좋은 애는 감점시켜야 되겠네. 이렇게 될 수도 있다고.
나만
그러면
그랬다가 한 명 한 명 적고 다 안 적으면 얘 귀여운 받아.
도대체 문제를 이렇게 적었는데.
한 명 죽고 다 그럼 교환 받는 거지. 그렇게 되잖아. 그러니까 이 말을 해설지에도 심지어 안 적혀 있는 경우가 있다고.
와.
알겠지? 자, 봐봐. 아까 봐봐. 아, 그런 거야. 자, 해보자. 어쨌든 간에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되면 탄젠트 x를 뭐로 놓으면? t로 놓으면 되는 거고, 탄젠트 x는 0부터 4분의 파이까지 얼마야? 0에서 1이지.
어.
0부터 4분의 파이까지 0에서 1 사이야. 맞지? 됐나? 오케이? 그럼 이제 요걸 이제 y는 b-t 3 플러스, 이제 더 이상 안 풀 거야. 자, 얘가 0에서부터 1일 때 찾아서 최대 최소를 찾으면 된다. 맞나? 됐나?
네.
저는 최대 최소만 찾으라는 얘기야, 그냥. 됐죠?
아, 맞네.
오케이? 이렇게 하면 된다.
나 15번 2번 찍었는데 바로 안
그치? 됐지?
개수를 하나를 뺐는데 두 개다.
그 다음에 다른 건 별로 어려워 보이지 않는다. 자, 그래서, 오, 이것도 문제는 좋네. 나중에 집에 와서 풀어보세요.
신유형 갑
부등식 됐고. 자, 그래서 요까지가 그, 뭐야, 시험 범위야.
시암밤이
최대로 나가면, 최대치로 나가면 요까지가 너희 중간고사 시험 범위야.
취업 범위.
알겠어? 그래서, 자, 근데 지금 봐봐.
이제 시험 치겠지 뭐.
너희가 지금 이 숙제도 중요하지만, 숙제하면서 지금 틀린 거 있잖아. 그런 거 안 되면 내한테 물어봐야 돼. 물어보고 정리를 하고 넘어가. 알겠지? 그냥 넘어가지 말고, 형님들. 알겠지? 딴 건 필요 없고, 맞은 건 필요 없어. 맞은 건 어차피 나중에 다 필요 없어. 어차피 그거 맞춘다니까. 그럼 맞은 것 중에, 내가 말했잖아. 맞은 것 중에도 시간이 오래 걸린 문제는 체크를 해놓고, 효율적으로 풀 수 있도록 만들어야 돼. 아니, 내가 계속 얘기하는데도 쌤 말 안 듣고 다르게 학습 방식을 적용하면, 그럼 너그, 뭐, 이때까지 받은 점수보다 뭐 잘 나올 수는 있겠지만, 최고치까지 못 찍는다고, 절대로. 어?
이해주나?
알았어? 그래서 자기가 확실하게 효율적으로 풀었던 것을 제외하고, 확실히 맞은 거, 이런 거는, 그런 건 다시 안 봐도 되니까. 그럼 지금 틀린 문제, 지금까지 우리 봐봐, 이 범위까지 다 했잖아, 지금. 그럼 지금 만약에 문제가 좀 안 풀리는 게 있으면 정확하게 정리하고, 개인적으로 학습할 때 말이야. 알겠어? 오케이? 그게 제일 중요해. 그리고 자기 주도 학습을 해야지 뭘 되지. 나도 재수할 때 뭐, 내가 풀 때가 제일 중요했어, 결국에는. 선생님 설명을 듣고 했지만은.
아, 얘기.
알겠지? 아, 오케이.
정준.
뭐?
잠깐 쉬고, 우리 그 다음에 봅시다.
왜 점심 마셨는데?
어.
아니, 이게
잠깐 쉬고 이제 올픽을 좀 봅시다. 그래서 풀이, 요거 시험, 요거 숙제 여기까지야.
왜?
됐지?
이거 왜 니니 왜 마셔?
뭔 소리야. 와. 디귿이 왜 봤어?
어. 알았어. 잠깐만.
니네 증명했어, 디귿이.
올픽 주원.
생각 없이 찍었잖아. 이렇게 하면 디귿이 맞냐?
아, 맞네.